개초심 학인문이라. 해동고려 사문 목우자술이라. 부초심지는 수원리야구하고 친근연설하야 수옥에 쉽게 등하야 선지지범 개찬이라. 단의금구 성원이연정 막순용류망설이여다. 기출가하야 참배청중인된 상념유아 선순이연정 부득아만 공고다. 대자는 위영하고 소자는 위제니라. 당유쟁자어던 양설로 화합하야 단위자심 상향이연정 부두가거 상인이여다. 약야기능 동반하야 논설십인된 여차 출가는 전무이기니라. 재색지화는 심어독사하니 성기지비하야 상수원리여다. 무연사즉 부득입타 방원하며 당병처하야 부득강지타사하며 비유길이여던 부득세완내의하며 임관수하야 부득고성제타하며 행익차에 부득당돌월서하며 경행차에 부득계금도비하며 언담차에 부득고성희소하며 비요사어던 부득출어문해하며 유병인이어던 수자심 수호하며 겸빈객이어든 수훈연 영접하며 봉존장이어던 수숙공해피니라. 반도구호대 수검약 지족하며 제식시에 음처를 부득 작성하며 집방에 요수완상하야 부득거한 고시하고 부득은염 종추하며 수묵무원설하야 수방호 잡념하며 수지수식이 달려형고하야 위성도업하며 수념반야심경호대 관삼륜 정정하야 불이도용이여다.
부분수호대 수조모 근행하야 자책애태하며 지중행차에 부득참난하며 참패축원호대 수송문 관의연정 부득단수음성하며 부득운곡부조하며 첨경조난호대 부득반연이경이여다. 수지자신제장이 유여산해하야 수지참사참으로 가이소재하며 심관능예 소래가 개종진성 연기하여 심신감흥이 불어호되 영양상종이니라 거중요호되 수상양 부쟁하며 수호상부호하며 신쟁론숭부하며 신취두한화하며 신호착타해하며 신차와 얼차하며 대개건담에 부득양어 가추하고 단찬 원문불사언정 부득에 고방하야 견문잡사하고 자생의옥이여다. 비요사어던 부득유주 여편하야 요소교통하야 영타증질하고 실자도정이여다. 당유요사 출행이여든 고추지인과 급관중자하야 영지거처하며 약입속가어던 절수견지 정려모대 신물견생문성하고 유탕사시미온 우황피금희소하여 난설잡사하며 비시주식으로 망장무에 지행하여 심계불계야따녀 우처현선인의 혐의 지간이면 기위유지혜인야리요. 주사당호대 신삼이 동행하며 신인사왕안하며 신견타호악하며 신탐구문자하며 신수면과도하며 신산란반연이여다.
야구종사 승좌설법이여든 절부득어 법의 작현에 상하야 생태굴심하며 혹작한문상하야 생용이심하고 당수호에 문지하면 빌류기발지시하리니 부득수하고자 하야 단치구판이여다. 소위 사음수하면 송독하고 우음수하면 송윤달하야 지학은 성보리하고 우학은 성생사라함이 시아니라. 우부득어 주법인의 생경박상하라. 인지어도에 유장하면 불능진수하리니 절수신지여다. 논에 운호대 여인이 야행의 죄인이 집거당노든 약이낙고로 불수광명하면 타객낙참거이라 하시니 문법지차에 열이 박빙하야 필수측이 목이 정연음하야 숙정진이상 유치라가 하당후에 묵좌 관지호대 여유 소의 얻은 방문성각하야 석척조순하고 불람사발이여다. 여실하야 내가 능생정신하야 이도위해자연저 무시습숙한 애욕애치가 전면의지하여 잠보환기오미 여격이라 가난이 일체시중에 직수용가행방편 지혜지력하야 통자차오언정기가함만으로 유담무근하여 허상천일하고 욕기 심종이 구출로제리요. 단견지절하야 채궁비애하며 집이천선하며 계회조유오다 군수이관력이 전심하고 연마이행문이 익정하리라 장기난조지상하면 도업이 항신하고 상회경행지심하면 종불태전하리라.
일하여시 구구하면 자연청에 원명하야 견자심성하며 용요환비지하야 환도중생하며 자긴천대 복전하리니 졸수면지어다. 개초심 학인문 종이라.